안녕하세요. 행정지원처 재무팀입니다. 재무팀 업무에 대해 간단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재무팀 대표 업무는 등록 업무, 교직원 급여 업무, 지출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중 학생 등록에 관련한 업무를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등록금 납부 안내입니다. 등록금 납부 기간은 일 학기 이월 말, 이 학기 팔월 말이며 자세한 내용은 매 학기 대학 홈페이지 공지사항에 공고됩니다. 등록금 고지서는 우편 발송되지 않으며 고지서 출력 기간 중 종합정보시스템을 통해 직접 확인 및 출력하면 됩니다. 고지서 확인 및 출력 방법은 대학 홈페이지 종합정보시스템에 접속하여 인트라넷 메뉴 중 학생서비스 등록에서 고지서를 확인, 출력할 수 있습니다. 등록금 납부 시 가상계좌는 개인별 고유 계좌번호이므로 송금자 명이 상이할 경우도 본인 명으로 납부되며 고지서 금액이 납부액과 다를 경우 입금이 불가하오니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분할 납부에 대해 안내하겠습니다. 분할 납부는 가사사정 및 불가피한 사정으로 인하여 등록 금액을 이 회부터 사 회까지 나누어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분할 납부 신청 기간에 신청한 학생만 이용 가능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등록 기간 내 대학 홈페이지에 공고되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분할 납부 신청 방법은 대학 홈페이지 종합정보시스템 로그인, 인트라넷 메뉴 중 학생서비스, 등록에서 분납 신청하면 됩니다. 분할 차수별 기간 및 금액이 상이하므로 반드시 납부 기간에 고지서를 확인하여 납부하여야 하며 분할 납부 중에는 휴학 및 자퇴가 불가능합니다. 수업연한 초과자 및 복학생 등록에 대한 사항입니다. 수업연한을 초과하여 등록하는 학생은 수강 신청 후 학점 기준에 따라 등록하여야 합니다. 고지서 출력 방법은 재학생 등록금 출력 방법과 동일합니다. 수업연한 초과의 등록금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수강신청 학점 범위 일 학점에서 삼 학점까지는 해당 학기 등록금의 육분의 일 해당액, 사 학점에서 육 학점까지는 해당 학기 등록금의 삼분의 일 해당액, 칠 학점에서 구 학점까지는 해당 학기 등록금의 이분의 일 해당액, 십 학점부터는 등록금의 전액을 납부하여야 합니다. 해당 학기 복학생은 수강신청을 한 후 등록이 가능하며 고지서 출력 방법은 재학생과 같습니다. 복학생의 등록금 산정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학기 개시일 수업일수 사십오 일까지는 휴학 후 복학학기 등록금 면제, 수업일수 구십 일까지는 휴학 후 복학학기 등록금의 이분의 일, 수업일수 구십 일 경과는 휴학 후 복학학기 전액을 납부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등록금 반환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입학 포기, 자퇴 제적, 휴학 만료 제적 등의 사유로 학업을 계속할 수 없는 경우 아래 기준에 따라 입학금을 제외한 등록금을 학칙에 의거 반환합니다. 신청 방법은 해당 학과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등록금의 반환 금액은 학기 개시일 전일까지 등록금 전액, 학기 개시일부터 삼십 일까지 등록금의 육분의 오, 학기 개시일에서 삼십 일이 지난 날부터 육십 일까지 등록금의 삼분의 이, 학기 개시일에서 육십 일이 지난 날부터 구십 일까지 등록금의 이분의 일, 학기 개시일에서 구십 일이 지난 날은 반환하지 않습니다. 행정지원처 재무팀 업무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